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라 원장입니다. 오늘은 본문 들어가기 전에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고 하는 개념을 좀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떤 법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법을 잘 아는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죠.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면 일단 먼저 착수금이라는 금액을 내게 됩니다. 말하자면 이제 어, 나의 사건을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계약금을 드릴게요. 그래서 시작을 위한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회사마다 금액은 당연히 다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 외에 성공 보수라는 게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 이 변호사 또는 이 변호사 회사에서 로펌에서 여러분이 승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그래서 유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됐을 때 보통 이제 어, 이익에 관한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 사건에서 승소하게 되면서 오천만 원을 벌게 되었다. 그러면 이 오천만 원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수수료로 떼어주는 거예요. 그것을 승소시 보수 약정, 약정이라고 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변호사의 성공보수 해외 사례를 좀 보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성공보수 약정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형사와 가사사건에서만 그렇고 민사에서만 인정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역시 성공보수에 대해서 약정을 금지하고 있는 법안이 네, 명문화되었고, 프랑스도 역시 금지하고 있고, 영국도 금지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방금 설명한 것처럼 착수금 더하기 성공보수의 형태를 인정하고 있는 이제 우리나라와 유사하게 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라고 하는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주어가 나와 있는데요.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는 어, 형태 이렇게 되겠습니다. Results-based pricing이 되어 있네요. price라고 하는 단어는 가격인데 영어에서 ing를 붙이면 뭐뭐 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 매기기. 그래서 결과를 기반으로 하는 가격 매기기, 가격 책정 중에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는 형태는 a practice. 여기서 practice는 연습이라는 의미보다는 관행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뭐라고 불리는 관행이냐면 하면서 오형식 동사가 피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contingency pricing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에 의해서 사용되고 있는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소송에서 이기게 되면 그러면 따로 몇 퍼센트를 떼서 주는 그런 보수 약정이라고 하는 그런 관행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씨번으로 먼저 이어지게 되는데요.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고 하는 개념은 is the major way, 주요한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는 방법이요? 이게 되겠습니다.
어, personal injury and certain consumer cases가 되겠죠. personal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요. 개인의 상해, 그러니까 민사의 문제나 아니면 소비자 소송 같은 것들 있잖아요. 여기서 케이스는 소송의 사건 같은 것들을 의미하기 위한 단어가 되겠고요. 그런 것들이 비용이 청구가 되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때 that은요, how 대신에 쓴 관계 부사라고 이해하시면서 앞에 있는 the way를 꾸며주고 있다. In this approach, 이러한 방식으로 변호사들은요, do not receive fees or payment가 되겠죠. 어, 받지 않는데 언제까지 받지 않냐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요. 결국에는 그, 소, 그 어, 소송이 settled 됐을 때, 그러니까 해결이 될 때까지 안 받는다? 그러니까 해결되고 나면 받는 어, 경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착수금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을 수도 있고 아예 착수금 없이 대신에 완전히 승소했을 때 그럴 때 이제 몇 퍼센트를 어, 수임료로 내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게 언제냐면 they are paid a percentage of the money 돼 있죠. pay가 사형식 동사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어, 아이오였던 애가 주어가 됐고 그 다음에 do가 그대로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돈에 어떤 돈이요? 그 의뢰한 사람이 받게 될 돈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돈의 일정 퍼센트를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승소시 어, 보수 약정이라는 개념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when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어, until the case is settled를 받아주고 있는 관계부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따라서 any outcome in the client's favor 이 되겠습니다. favor이라고 하는 것이 호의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의뢰인에게 유리한 그런 결과가 나올 때만이 compensated. 원래는 compensate가 보충하다, 보완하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paid, 뭐 보수가 지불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From the client's point of view, 어, 그 의뢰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the pricing, 그러니까 이러한 약정의 방식이 make sense, 말이 되고 이치에 맞죠. 부분적으로는 왜 그렇다고 볼 수 있냐면 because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most clients in these cases, 이러한 어떤 사건에 있어서의 대부분의 의뢰인들이 are unfamiliar, 좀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아마도 intimidated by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with라고 하는 전치사와 by라고 하는 전치사에 대해서 공통 목적어로 law firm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법률 회사와 익숙하지도 않고 그리고 아마도 이 법률 회사에 의해서 겁을 먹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are이라고 하는 동사의 에스씨로 한 번, 그다음에 삼브이 투로 한 번 각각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이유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는 거죠.
Their biggest fears, 그들의 가장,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의 가장 큰 공포는 are high fees. 너무 수임료가 높지 않을까. 뭐에 대해서요? 뭐 may take years to settle. 그러니까 어, 해결되는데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맡기게 되면 그러면 너무 무섭지 않겠어요? 이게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그렇다면 수임료가 얼마나 나올까 두려운데 어, 처음에 계약하실 때 착수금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에 승소하면 그 승소 금액 몇 퍼센트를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어, 조금 더 클라이언트들이 부담 없이 로펌을 찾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책이라 할 수 있겠죠. By using contingent pricing, by ing 뭐뭐 함으로써 라고 바로 해석해 주시면서 항상 수단과 방법을 의미하는 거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뭘 사용함으로써요? 이렇게 어, 승소시 어, 보수 약정이라고 하는 이런 가격 정책을 사용함으로써 소비자들은 어, 의뢰인들은 are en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신받게 됩니다. 그래서 ensure라고 하는 게 아이오에게 디오를 확신시켜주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디오가 남아있는 채로 어, 사형식 동사 수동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요, 지불하지 않아요. no가 들어갔으니까요. 언제까지? 그들이 settlement를 받게 될 때까지요. 여기서도 settlement 역시 뭐 어, 이제 해결이 다 돼서 나오는 돈이니까 뭐 합의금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합의금이 나올 때까지 어떤 수임료도 낼 필요가 없다라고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좋은 거죠. In these and other instances of contingency pricing, 어, 이 contingency pricing의 이런 경우 저런 다른 경우들에서 보면 어, 경제적인 가치죠. 뭐예요? 이 서비스의 경제적인 가치라고 하는 것이 hard, 너무 어렵다. 뭐 하기에요? 결정하기가 너무 어렵죠. 다시 말하자면 어, 내가 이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 변호사와 로펌한테 이 사건을 맡겨가지고 내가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얻게 될까? 이런 것들이 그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는 좀 결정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providers develop, 그러니까 로펌 회사로 대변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들이 이런 가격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그 가격이 하면서 주격관계 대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데요. 그들로 하여금 to share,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The risks, 어떤 위험, 부담을 좀 같이 나누고 그리고 그런 만큼 또 rewards, 그러니까 settlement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합의금이라고 하는 그런 보상을 어, 공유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죠. 뭐예요? Delivering value to the buyer. 바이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제 구매자잖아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클라이언트한테 전달하는 가치를 전달하는 그런 보상 같은 것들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 정책이다 라고 어, 결과 중심의 어떤 가격 정책의 하나의 예시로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